만약 오늘이 당신의 가장 소중한 사람과 함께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라면 당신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지금 놓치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붉게 물든 기다림의 시간, 깊은 가을의 정취가 내려앉은 도심 외곽의 작은 요양원입니다. 창밖으로는 붉고 노란 단풍잎이 바람에 실려와 잔잔하게 흩날립니다. 마치 세상이 따뜻한 색으로 물든 듯 평화로운 풍경입니다. 이곳 벤치에는 매일 같은 모습으로 앉아있는 노신사가 있습니다. 이름은 윤성호, 일흔아홉 해를 살아온 우리의 아버지, 할아버지의 모습입니다. 그는 늘 낡은 사진 한 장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물끄러미 바라봅니다. 우리 며느라기는 지금쯤 아이를 낳았을까? 그는 조용히 혼잣말을 읊조립니다. 그의 눈빛은 아련한 그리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딸은 해외에, 아들은 타지에 있습니다. 바쁜 삶 속에서 연락은 점점 뜸해졌고 이곳에 온 뒤로 계절이 무려 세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지금 그리운 누군가의 얼굴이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깨닫습니다. 세월은 누구에게나 공평하지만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은 공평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미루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 괜찮다는 말 뒤에 숨겨진 눈물. 요양원의 간호사 김민숙 씨는 매일 벤치에 앉아 계신 어르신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어르신께 말을 건넵니다. 성우 어르신? 아드님께서 이번 주에 오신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어르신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천천히 저으십니다. 허허, 바쁘면 안 와도 괜찮아. 젊은 사람들은 자기 삶을 살아야지. 그의 미소에는 서운함보다 자식을 향한 깊은 배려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은 요양원 문 쪽을 향해 있었습니다. 간절한 기다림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입니다. 자신의 외로움보다 자식의 삶을 먼저 걱정하는 세상에서 가장 깊은 사랑입니다. 바쁘다는 단어는 때로 가장 쉬운 핑계가 되기도 합니다. 부모님의 시간은 우리와 달리 빠르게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부모님께 진심을 전했을까요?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깨달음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시간이 빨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지는 것임을 말입니다.
기적처럼 찾아온 마지막 선물. 어느 날 오후 창가에 앉아 계시던 어르신에게 우편물이 도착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받아든 어르신. 그것은 아들의 편지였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이번에도 못 갔어요. 대신 세상에 태어난 손녀의 사진을 보냅니다. 건강하게 계세요. 봉투 속에는 갓난아기의 사진이 담겨 있었습니다. 맑고 순수한 눈으로 세상을 향해 방긋 웃는 모습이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때를 모르는 가장 깨끗하고 아름다운 미소였습니다. 그래, 이렇게라도 보니 참 좋구나. 잘 태어났다. 우리 예쁜 손녀. 윤성호 어르신의 입가에 잔잔하고 평화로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는 사진을 가슴에 품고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따스한 가을 햇살이 그의 얼굴 위로 부드럽게 쏟아졌습니다. 작은 사진 한 장이 어르신에게는 가장 크고 소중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철학자들은 말했습니다. 행복이란 크고 화려한 곳에 있지 않다고, 사랑하는 이의 가장 작은 미소에 있다고 말입니다. 여러분이 보낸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수 있습니다. 영원히 남겨진 평온한 미소. 어둠이 내릴 무렵 간호사가 다시 벤치로 나갔습니다. 벤치에는 윤성호 어르신이 고요히 앉아 계셨습니다. 세상은 고요했고 어르신은 깊은 잠에 빠진 듯 미동이 없었습니다. 그는 방금 떨어진 듯한 붉은 단풍잎 한 장을 손에 꼭 쥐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마지막까지 평온하고 잔잔한 미소가 남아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가족을 기다리던 그 따뜻한 벤치에서 편안히 영원한 안식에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요양원 마당에는 작은 나무 팻말이 세워졌습니다. 이 벤치에서 매일 가족의 따뜻한 연락을 기다리던 윤성호 어르신을 기억합니다. 당신의 숭고한 사랑은 영원히 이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단순히 버려짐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족을 향한 간절한 그리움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살아있을 때 따뜻한 말 한마디, 전화 한 통이라도 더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랑의 시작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누군가가 살아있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존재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지금이 가장 소중한 순간. 윤성호 어르신의 이야기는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바쁘다는 핑계 뒤에 숨겨왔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사람에게 가장 먼저 연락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돈이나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지금 이 순간입니다. 과거는 돌이킬 수 없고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소중한 시간은 현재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부모님께 혹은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짧은 전화 한 통이라도 걸어보세요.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온 세상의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사랑을 아끼지 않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전하세요. 주저할 시간이 없습니다. 성녀 마더 테레사는 깊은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후회는 지나간 날들이 아니라 사랑하지 않은 날들 때문에 생긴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을 살아갑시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소중한 메시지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따뜻한 가족 이야기를 나누어 주시면 저희가 직접 읽고 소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후회 없는 사랑으로 가득 차기를 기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